안녕하세요. 갓앤디 영문법 천기누설 랜디입니다. 오늘 문법으로 풀어보는 영어이야기 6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살펴볼 건 이겁니다. Whether와 if의 차이점. 뭐 여러분들 다들 잘 알다시피 whether나 if는요, 일단 무엇 무엇인지 아닌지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보통요, 뭐뭐인지 아닌지가 명사 역할을 해주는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아니면 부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로 사용되고, 또 whether가 가끔씩은요, 이게 전치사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시험 문제에 주로 나오는 건 바로 이 명사절과 그리고 부사절일 때죠. 근데 whether가 무엇 무엇인지 아닌지라고 쓰이는데 if도 물론 그렇게 쓰이잖아요. 어떨 땐 whether를 쓰는지 어떨 땐 if를 쓰는지 그걸 한번 구분해 보려고 그럽니다. 일단 첫 번째, whether는요, if랑 똑같이 모두 간접 의문문을 이끌 때 사용합니다. 간접 의문문이란, 즉 의문문 하나가 큰 문장 안에 작은 문장으로 들어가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죠? 나중에 요것만 따로 선생님이 강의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 I'm not sure, 나는 확신하지 않아 라는 큰 문장이 있어요. 그 큰 문장 안에 이렇게 작은 문장이 들어갔습니다. Whether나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접속사를 쓰여서 내가 시간이 있을는지 아닌지 나는 확신하지 못해 이거죠. 따라서 확신하다에 걸리는 목적어의 역할을 해주는 명사절을 whether 혹은 if라는 접속사가 이끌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내가 시간이 있을까? 라는 의문문이죠. 큰 문장 안에 작은 문장으로 의문문이 들어가면 그때는 마치 의문문이 아닌 것처럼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쓰는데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에서는 if나 whether를 쓰고 주어, 동사 씁니다. 이게 바로 간접 의문이죠. 즉 간접 의문문을 받을 때 if를 써도 되고 whether를 써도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해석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저는요, 제가 시간을 가질 것인지 아닌지 확신하지 못해요.
자, 다음 문장 가봅니다. I asked, 나는 물었어요. 여기서부터 whether절이네요. 역시 간접 의문이겠죠? Whether not if she had any letters for me 그랬어요. 그녀가 나를 위한 어떤 편지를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 나는 물었다. 나한테 온 편지 있나요? 라고 물었다는 얘기죠. 그죠? 역시 ask에 걸리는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간접 의문이죠. 이럴 때 if, whether 다 됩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됐죠? 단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or가 들어있을 때는 whether를 쓴다라는 사실이에요. 즉, 이 얘기는 여기서 if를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간접 의문을 받을 때 whether나 if 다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or가 들어있을 땐 whether만 써야지 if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Let me know, let 사역동사 오형식, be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to know에서 to가 날아가 원형 부정사. 왜? let 사역동사니까. 나로 하여금 알도록 해주세요. 그랬습니다. 자, whether절 보입니다. Whether you can come or not. 여기 어때요? or가 들어있잖아요. 당신이 올 수 있는지 아니면 아닌지 나로 하여금 알도록 해줘. 네가 올 건지 안 올 건지 나한테 좀 알려줘. or가 들어가 있죠? 됐죠? 자, 이럴 땐 if 못 씁니다. 이때 whether를 if로 고치면 틀려요. 요건 문법 문제로 잘 나오죠. 됐죠? 자, 넘어가 봅니다. 세 번째, 간접 의문이 앞에 올 때는 그때는 whether를 씁니다. 자, whether절 보세요. Whether I will have time 그랬습니다. 여기 whether절이 앞에 나와 있죠. 그죠? 내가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을지 I'm not sure at the moment. 나는 그 순간에 확신하지 못했어요. 이겁니다. 간접 의문이 앞쪽에 올 적에 그때는 whether를 사용한다 이 얘기입니다. If 아니에요. 다음 또 하나, 전치사 뒤에 쓸 때 그때도 역시 whether를 씁니다. There was a big argument about whether 절 보이죠? We should move to a new house 그랬어요. 자, 한번 보십시다. 우리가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해야 하는지 아닌지에 관하여 there 다음에 be동사 무조건 일형식, 주어가 뒤로 빠지죠? 있다, 존재하다. 커다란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거죠. 전치사 about에 걸리는 목적어로 whether를 사용했어요. 됐죠? 전치사 뒤에 뭐뭐인지 아닌지 그땐 if 아닙니다. whether입니다. 됐죠? 다음 또 하나. to부정사 바로 앞에도 whether를 사용한다. 이 얘기예요.
됐죠? 자, they can decide whether to get married now or wait 그랬습니다. 자, whether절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그들은 결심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 결혼할 것인지 아니면 기다릴 것인지 이거죠. 자, to부정사가 나왔죠? to부정사 바로 앞에 whether습니다. 아까 한 문장 빼먹었네요. 자, 보십시다. I haven't settled the question of whether I will go back home. 내가 집으로 되돌아갈 것인지 아닐 것인지 whether절이죠. 그것에 관한 질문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거죠. 역시 어때요? 전치사 of가 나왔죠. 자, 조심해야 됩니다. 몇 가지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If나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어요. 그런데 or가 있을 때는 if 안 됩니다. whether 씁니다. 됐죠? 간접 의문이 앞쪽에 올 때는 whether 씁니다. 이때 if 안 됩니다. 전치사 뒤에는 whether 씁니다. about 뒤에, of 뒤에 됐죠? 이때도 if 아닙니다. 다음 to부정사가 있을 때 to부정사 앞에는 whether가 옵니다. 역시 if 아닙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자, 다음 봅시다. whether나 if가 이끄는 절이 주어가 되거나 보어가 될 때에도 whether를 씁니다. 역시 whether를 사용한다. 그 말씀이에요. 이렇게. 격식을 차리지 않는 문장에서는 if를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역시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됐죠? 자, 일단 어떻게 주어를 쓰였는지 한번 봅시다. Whether we can stay with my mother. Whether가 이끌어주는 문장이 요만큼 나왔죠. 이게 이 문장 전체의 주어입니다. 우리가 우리 엄마와 함께 머무를 수 있는가 아닌가는, 그래서 이게 주어가 됐죠. Is another matter. Is 이형식 동사, another matter 주격 보어 또 다른 문제입니다. Whether가 이끌어주는 문장이 주어가 됐어요. 따라서 if 아니라 whether입니다. 다음 두 번째 한번 보세요. The question is whether the man can be trusted. 이번에는 whether가 이끌어준 문장이 뒤에 이렇게 빠졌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the question 주어, is가 이형식 동사, whether the man can be trusted가 주격 보어로 이 문장 보어로 쓰였죠. 요 얘기죠, 요 얘기. 그 질문은, 의문사항은 그 남자가 신뢰받을 수 있을까 아닐까입니다. 이거죠. 보어 맞죠, 그죠? 이때도 whether입니다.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격식을 차리지 않는 경우다. 그러면 the question is if the man can be trusted. whether 대신에 if 써도 되긴 돼요. 하지만 이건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됐죠? 다음, 요거는 아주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discuss와 같은 동사는 if보다는 whether를 씁니다. 그랬어요. 한 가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자, discuss는요. 이거는요. 절대 삼형식 동사죠. 됐죠? 따라서 이거는 뭘 기억해 주셔야 되냐면 discuss 그래놓고 about 이렇게 쓰면 이건 무조건 틀립니다. 자, 보세요. 주어가 나옵니다. 거기에 discuss가 들어가요. 그래놓고 뒤에 목적어가 바로 나와서 주어는 목적어를 토론하다 이렇게 써야지만 맞는 표현이지. 만약에 주어가 discuss 그래놓고 about을 사용하고 목적어를 붙이게 되면 주어는 목적어에 관해서 토론하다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건 안 됩니다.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여기 about 전치사구 뒤에 목적어 달면 about 뒤에 목적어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 전명구는 부사구가 돼버려지니까 목적어가 없어지잖아요. 절대 삼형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무조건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about 붙는 순간 전명구 부사구가 돼서 목적어 날아가 버리면 문법적으로 틀리잖아요. 따라서 무엇 무엇에 관하여 토론하다, 관하여 우리나라 말로는 어울리지만 about 들어가면 틀립니다. 뒤에 무조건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됐죠? 자, 이 상태에서 we discussed, 우리는 토론했습니다. whether가 나왔어요. Whether we should close the shop. 우리가 그 상점을 닫아야만 하는지 아닌지를 그래야지 아닌지에 관하여 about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해가죠? 자, 아무튼 여기서도 discuss와 같은 동사 if보다는 whether를 쓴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럼 우리 알다시피 if를 써도 되고 whether를 써도 되고 뭐뭐인지 아닌지 된다고 알고 있어요. 하지만 웬만한 경우엔 전부 whether만 되고 if는 안 될 때가 많죠. 이해가죠? 그죠? 무조건 if로 바꿔 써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